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귀한 찬양입니다. 할렐루야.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감사하며 예배 드리십니까? 감사하며 예배 드리십니까? 네. 감사해야 할 이유가 혹 있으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감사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이 있지요. 대전에 한빛교회 목사님이 계신데 제 선배님이시거든요. 백영현 목사님과 함께 식사하면서 나눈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시무하는 교회는 하루에 10개씩 감사한 내용을 적어서 100일 동안 쓰는 노트를 준비하여서 교인들에게 쓰게 하여 감사 주일날 제출하게 한다. 하루에 10개씩 감사한 내용을 적고 그거를 100일 동안 쓰는 분량이니까 얼마나 많겠습니까? 저에게도 그 노트를 주면서 노 목사도 구즉교회 교인들에게 하루에 10개씩 100일 동안 쓰는 감사 노트를 좀 이렇게 작성하는 프로그램을 하면 어떻겠느냐. 그런데 100일이 못 되어서 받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제 자리에 놓고 말았지요. 한 번쯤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이 되기 전에 하루에 100개, 하루에 10개씩 100일 동안 감사한 내용을 적어보는 훈련을 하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감사할 내용을 빼놓으면 안 되겠지요. 기도하는 일이 참 어렵다고들 합니다. 기도회 종류에는 대표 기도가 있고 또 골방 기도가 있고 개인 기도가 있고 합심 기도가 있지요. 기도의 순서가 들어오면은 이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누구나가 기도하기를 꺼려하죠. 근데 알고 보면 참 기도라고 하는 게 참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자, 여러분, 다섯 손가락을 펼쳐서 저와 똑같이 이렇게 앞으로 펴주시기 바랍니다. 왼손을 펴주시면 더 좋겠지요. 자, 왕손가락 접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게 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는 먼저 호칭을 해야 되죠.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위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원 불변하신 아버지 하나님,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호칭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주에 이것저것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해서 감사하고 저렇게 고마운 일이 있어서 감사하고 감사한 내용들을 기도할 때 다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따라합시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세 번째 항목이 용서해 주세요. 네 번째 따라합시다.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거 도와주시고 수능 시험을 치릅니다. 이거 도와주시고 제가 직장에서 승진해야 됩니다. 이거 도와주시고 저거 도와주시고 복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마지막에 따라합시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손 내리십시오. 다섯 가지 순서만 딱딱 지키면 기도할 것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순서가 많이 있다, 내용이 많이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감사할 내용을 반드시 기도하십시오. 감사하지 않고 바로 넘어간 사람이 있어요. 네 번째로 감사하지 않고 세 번째도 안 하고 바로 넘어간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갑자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안 좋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거저거 감사합니다. 세 번째 용서해 주세요. 네 번째 도와주세요. 마지막에 문을 닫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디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기도의 내용 순서 손가락 방법입니다. 제가 그동안 본부에서 연구하고 구즉교회 온다고 하길래 제가 연구해서 만든 이 손가락 기도 교육입니다. 교육. 얼마나 쉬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왜 그러냐. 감사합니다를 항상 넣으라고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금년에 무엇을 감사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제가 금년에 많은 감사가 있지만 제가 금년에 감사하고자 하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저와 김 목사가 감사하고자 하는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들 자체를 만난 게 감사한 거예요. 아멘 안 하는 사람은 여러분들 만난 게 기분 나쁘다 이거죠. 여러분들 만난 자체가 감사해. 이것도 감사한 거잖아요. 우리 가만히 생각해보면 관평동이나 송광동, 봉산동에 교회 건물 하나 우리가 기도하면서 준비해 놓는다 하더라도 항상 무엇이 문제냐? 주차장이 문제입니다. 관평동 안에 식당들이 많이 있지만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길가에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 차를 대놓는지 몰라요. 저는 금년에도 감사한 게 한독 크린텍이 이렇게 마련해 놓은 주차장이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주차장 없으면 우리가 어디 가도 이 주차장 없는 교회들 많거든요. 하늘소망교회도 주차장을 어떻게든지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어딘가 마련해 놔서 우리처럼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하니까 그 교회가 따라하기 시작했다니까요. 주차장 하나만 봐도 감사하고.
그러니까 감사가 있다는 것은 너무나 고맙고 살면서 감사의 간증을 반드시 반드시 해야 한다는 거지요. 합격, 승진, 월급이 오른 것, 질병 회복, 다이어트 성공, 내가 하는 주식이 올라간 것, 아니면 내가 지금 살아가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감사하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감사를 못하게 하는 이유들이 꼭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불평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원망이 많아서 그러합니다. 원망이 많고 불평이 많으니까 감사가 메말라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마음의 상처가 너무 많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혹은 사람들을 너무 쉽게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러한 모든 것들은 소위 땅속에 묻혀있는 지뢰, 땅속에 묻혀있는 불발탄 같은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언제든지 건드리거나 밟으면 꽝 하고 터지는 지뢰 같은 것이 바로 이러한 불평과 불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므로 불평의 지뢰, 원망의 지뢰, 상처의 지뢰를 반드시 제거해야만 감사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후배 목사님이 저 동남아시아 라오스에서 선교하고 있습니다. 그 후배 목사님은 선교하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불발탄을 제거하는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1964년도부터 시작해서 73년도에 베트남 전쟁이 발발했잖아요. 베트남 전쟁인데 그 주변에 캄보디아, 라오스에 수많은 폭탄을 미군들이 투하한 겁니다. 왜? 그 나라마저도 공산화가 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베트남에서 전쟁이 일어나는데 라오스에 엄청난 폭탄을 투하하게 됩니다. 200만 톤을 투하했으니 아마 58만 번의 숫자만큼 투하했다고 합니다. Unexploded라고 해서 exploded는 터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거기에 UN, un을 붙여가지고 터지지 않는 ordnance, ordnance는 병기란 뜻인데 이 Unexploded Ordnance의 영어의 약자를 붙여서 UXO라고 하는 이 불발탄을 제거하는 훈련을 하는, 제거하는 선교를 하는 거예요. 이 불발탄은 클러스터 폭탄이라고 해서 공중에서 한 번 터지면 막 200, 300개로 막 쪼개져 가지고 터지는 그러한 폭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미군이 투하한, 라오스에 투하한 폭탄 가운데 아직도 30%가 지금 터지지 않은 채 땅속에 붙어 있다는 거예요. 8천만 개나 붙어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라오스는 우리가 관광을 해서 가는 그러한 동남아시지만 한편으로 그 외곽의 어려운 농민들은 언제든지 농사를 짓다가 이 불발탄이 팡 터져가지고 한 해만 해도 사망자가 많이 생긴다는 거죠. 저 파주에 임진강 넘어서 판문점 못 가면 장대면이라고 하는 장단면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도 농사 짓는 농민들이 이렇게 트랙터로 농사를 짓다가 지뢰 때문에 터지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원망, 불평의 지뢰를 제거해야만 감사가 저절로 생긴다는 거예요. 또 하나, 불평과 불만, 원망 때문에 감사한 일이 생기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하나 어떤 일이 있느냐? 많은 사람 중에 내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많은 가정 중에 우리 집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과 비교하다 보면 물론 그 생각이 있게 마련이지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힘듭니다. 핑계 없는 무덤이 없듯이 모든 가정이 다 힘이 들어요. 다 문제가 있습니다. 저라고 여러분 만족하겠습니까? 제가 만일 다른 교회와 매일매일 비교하면서 살아봐요. 매일매일 비교하면서 살았는데 비전 교회와 비교하면 힘이 나지만 만약에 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를 바라보면서 매일매일 불평하고 원망해봐요. 제가 감사가 터지겠습니까? 감사할 일이 생기지 않겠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감사를 잘 하려면 무엇을 교정해야 되느냐? 우리의 시각과 우리의 마음을 교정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생각을 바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요 말씀을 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하느냐? 여러분, 금년에 우리 한화 이글스인가요? 한화가 이글스요. 한화가 어떤 나라, 어떤 뭐 명칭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화 이글스가 금년에 정규 시즌에서 2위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한국 시리즈에서 LG를 못 이겨가지고 한국 한화 팬들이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어하는지 제가 한 번은 교회를 걸어올 일이 있어서 걸어오다 보니까 어떤 아줌마끼리 뭐 쌍욕을 해가면서 김경문 뭐 감독이 그럴 수가 있느냐, 김서현 투수가 그럴 수가 있느냐 쌍욕을 해댑니다. 아무리 프로야구가 10개 팀인데 제가 이 대전에 내려오기 전에 한화는 항상 맨날 꼬리배였거든요. 그런데 금년에 정규 시즌에 2위를 했어. 그런데 사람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한국 시리즈에서 LG와 붙게 됐는데 패배했어요. 패배했는데 그 패배한 것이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었는지 감독을 욕하고 투수를 욕하고, 아, 시각을 바꾸자. 우리 한화는 매일매일 10개 팀에서 꼬레비를 했는데 금년에 1위를 하지 않았느냐. 시각을 바꿔서 감사하자, 감사하자. 대전 사람들이요, 감사하자, 감사하자. 시각을 바꿔야 돼요. 각을 잡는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사물도 자연도 각을 잘 잡으면 전에 안 보이던 것이 보이게 마련입니다. 자세히 예쁘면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또 오래 보아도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나태주 시인의 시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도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내려갈 때 본 꽃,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고은의 시입니다. 내가 올라갈 때는 못 봤는데 내려갈 때 그 꽃을 보게 되네요. 매일매일 같이 늘 걸어왔는데 어제는 제가 우리 아내 김 목사와 함께 교회를 걸어오는데 또 얘기합니다. 저는 항상 그 10단지 1004동, 1009동, 우리 최은혜 권사님 사시는 1016동을 지나서 항상 교회를 걸어오는데 어제는 그 1004동에서 1009동 사이에 아주 단풍나무에 단풍잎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늘 앞만 보고 보는 것만 보다가 어제는 오른쪽으로 고개를 딱 돌렸더니 그 사이에 단풍나무 이파리가 얼마나 새빨갛고 예쁜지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렇구나. 얼굴만 돌려도 못 보던 꽃을 보게 되는구나. 사람을 대하는 시각도 마찬가지죠. 생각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는 법인데 가만히 살펴보면 아, 그 사람이 그런 면이 있었네. 제가 우리 구즉교회 와가지고 김창현 성도님 새벽기도 열심히 나오시면서 아, 저분은 말없이 열심히 새벽기도를 나오시면서 왔다 가시는 분이고 아, 참으로 묵묵하신 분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온 동네방네 뭐 마을잔치에 사회는 다 보시는 거야. 저분이. 얼마나 훌륭한 분인지 알 수 없어요. 우리 이광석 집사님 저 앉아 계시는데 저분은 얼마나 조미미 성도님과 함께 얌전하게 앉아 있어요. 제가 심방 가서 보니까 집안에 주방에 매실 효소란 효소는 잔뜩 담아가지고 아, 우리 청년들 먹여야 되겠다고 또 지난주에는 그냥 한 통을 가져와가지고 아유, 또 저런 면이 있었네. 여러분, 우리 홍주은이가 얼마나 착하고 아름답습니까? 여기 악기 늘 이 자리에 그 자리에 늘 앉아가지고 저는 우리 교회가 반드시 있어야 될 프로그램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칭찬합시다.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당은 야당 한 사람을 추천해가지고 그 의원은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너무 아름답다. 또 야당은 여당의 어떤 사람을 추천하고 이런 프로그램이 옛날에 있었거든요. 저는 여러 개 앉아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칭찬하라고 하면은 끝이 없는데 칭찬이 많다고 하는 것은 뭐냐? 감사하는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절인데 우리가 미리 감사해야 할 이유를 알고 추수감사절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감사한 내용, 감사할 내용 많이 있지요. 그런데 오늘 저는 간단하게 여러분과 함께 나눈 말씀 가운데 오늘의 본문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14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함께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14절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14절 말씀은 우리가 하는 일반적인 감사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감사해야 될 본질적인 감사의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 처음부터 하나님이 너희를 택해 주신 것에 감사하라. 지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감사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 감사의 첫 번째가 뭐냐? 처음부터 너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 믿습니까? 두 번째, 너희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을 믿게 하여 구원받게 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라. 많은 감사가 있지만 승진과 합격과 이사와 혹은 다이어트 성공과 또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감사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감사는 처음부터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여 구원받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게 본질적인 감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질적인 감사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떤 심으로요? 어떤 심으로? 어떤 심으로 감사합니까? 에베소서 5장 18절로 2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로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요약하자면 저 말씀 보십시오. 요약하자면 18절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라. 20절에 그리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여기 이 항상을 기억하십시오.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18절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으면 어떤 사람이 되는 것이냐? 20절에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이니, 역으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감사하는 생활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귀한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좋아하는 성경 말씀 있으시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 말씀인데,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는 것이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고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서 5장 20절 말씀은 항상 감사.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범사에 감사. 대상으로는 항상 감사하는 것이고, 시간으로는 항상 감사하는 것이고, 대상으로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감사해야 합니까? 감사가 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또 한 군데 성경 말씀을 읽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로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로 4절 말씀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러 하노라. 아멘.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하는 말씀이 감사가 당연한 것은, 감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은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믿음이 자라기 때문에 그렇다.
감사를 하면 할수록 믿음이 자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가 되셔서 믿음이 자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가 있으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또 세 번째, 감사가 많으면 어떤 환난과 핍박도 견디어내고 이길 수 있다. 할렐루야. 감사가 많으면 어떠한 환난과 핍박도 견디어내고 이길 수가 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볼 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예수님 믿은 지 몇 개월 안 됩니다. 6개월, 7개월밖에 안 됩니다. 6개월, 7개월밖에 안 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감사하면 할수록 믿음이 자라고 서로 사랑하게 되고 또 환난을 이겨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감사가 주는 능력, 성경 구절 한 구절 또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로 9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만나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우리가 어떠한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감사가 주는 능력은 반전입니다. 반전. 반전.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답답한 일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감사가 주는 능력이 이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므로 항상 반전으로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이 끝나갈 때 항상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면 어떨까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루 한 날이 다 지나가면서 잠자리 들 때 하나님 고맙습니다. 인생이 끝나가는 중에도 하나님 고맙습니다. 한 해가 끝나갈 때도 하나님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고 선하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반드시 감사하는 나를 붙드시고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날마다 매순간마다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해야 할 본질적인 이유는 나를 택해 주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며 예수님 믿게 하셔서 구원받게 해주신 것에 감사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가 주는 능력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